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에이텐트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종은 아우디 q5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시죠. 지금 보시고 있는 모델은 q5 2세대 모델 되겠습니다. 1세대 모델은 상당히 라인업이 다양했습니다. 가솔린 모델은 제 기억에는 없었던 걸로 기억이 나고요. 디젤 모델이 2.0 TDI 모델, 3.0 TDI 모델, 그 다음에 SQ5에 들어가는 300마력이 넘어가는 3.0 하이퍼포먼스의 디젤 모델, 지금으로 따지면 50 TDI 모델 정도 되는 그런 엔진이었는데 디젤 사건 이후로 디젤 모델은 지금 판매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종류의 q5 모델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모델 라인업은 q5 45T FSI quattro basic 모델이고요. 가격은 6,180만원 되겠습니다. q5 45tfsi quattro 프리미엄 모델은 6,480만원. 이렇게 두 가지 2.0 가솔린 엔진에 직분사 엔진에 이렇게 라인업이 두 가지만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왜냐면 Q5는 상당히 좀 퍼포먼스가 좋은 차부터 베이직 모델까지 다양한 그런 엔진 라인업이 가지고 있어서 경쟁 차종이라고 할 수 있는 BMW의 X3 모델과 벤츠의 GLC 모델을 압도하는 그런 다양한 라인업이 Q5의 특징이었는데, 지금은 라인업은 상당히 좀 단조로워졌기 때문에 지금 X5나 뭐 GLE, GLC하고 좀 비교를 하면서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는 게 낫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간단하게 제원을 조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배기량은 1984cc 2.0 엔진이고요. 출력은 252마력, 최대 토크는 37.7 토크고요. 복합연비는 가솔린 엔진의 4륜구동 모델이긴 하지만 10.3리터가 나옵니다. 상당히 좀 준수한 수준에 돼 있고요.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자동 7단 S-tronic DTC가 들어가 있어요. 듀얼 클러치가 장착이 돼 있고 제로백이 상당히 좀 빠르네요. 제로백이 6.3초, 최고 속도는 210km의 limited가 걸려 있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용량이 뒤에 트렁크 공간은 550리터, 2열을 접게 되면은 1550리터 정도의 그런 적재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보시고 있는 모델은 프리미엄 모델인데, 프리미엄 모델과 베이직 모델의 차이점은 실내에서는 스포츠 시트를 장착했느냐, 컴포트 시트가 들어가느냐, 블랙 headlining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그 다음 앞좌석에 열선 시트가 기본으로 다 장착이 되어 있는데 지금 프리미엄 모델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 일반 카메라가 들어갔느냐, 360 surround view 카메라, 요런 카메라가 들어가느냐, 그 다음에 파크 어시스트가 연동되어 있느냐, 요런 차이가 있고요. 외관에서는 18인치짜리 휠을 장착했느냐, 19인치짜리 휠을 장착했느냐, 그 다음에 finish 라인 같은 경우에 스포츠 라인이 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일반 basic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라인은 범퍼랑 이런 게 좀 차이가 있는데 full paint finish로 좀 돼 있다는 거, 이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 요 정도만 보시면 대략적으로 한 6가지 정도의 차이가 나거든요. 가격은 뭐 한 400만원 정도, 300만원 딱 차이 나네요. 300만원 정도인데 뭐 위쪽으로 올라가셔도 되고요. 300만원이 부담이 되시면 그냥 basic 모델을 구매하셔도 특별하게 좀 부담감은 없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차 Q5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BMW X3 모델하고 GLC 모델하고 비교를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큰 크기를 가지고 있는 모델은 X3 모델이고요. 4710mm로 뭐 Q5나 GLC보다는 한 4cm 정도 큰 크기를 가지고 있고, GLC하고 Q5는 전장 크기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Q5 같은 경우에는 4665mm고 GLC는 4670mm 정도 되기 때문에 1cm가 채 안 되는 그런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차종 중에서는 X3가 가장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 이런 거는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뭐 독일 차들이 대부분 비슷하기 때문에 요런 거를 좀 나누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 좀 특이한 점이 있는 몇 가지가 있는데 이런 거 좀 설명을 드리면, 지금 X3 같은 경우에 BMW X3는 가솔린 모델은 국내에 제공을 하고 있지 않고요. 전량 다 디젤 모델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20D X라인 또는 뭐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모델도 디젤 모델을 지금 포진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xDrive 30D X라인 뭐 이런 게 있는데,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3000cc 디젤 모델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말씀드리지만 Q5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 두 모델만 지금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엔진 라인업으로 본다 그러면 벤츠하고 좀 비교를 하는 게 좀 낫지 않겠나 생각을 하는데, 벤츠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GLC 300 4MATIC 모델이랑 4MATIC 프리미엄 모델이 두 가지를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엔진이 독일차가 이렇게 좀 비슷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비슷합니다. 지금 뭐 Q5 같은 경우에 252마력에 37.7 토크가 나오는데, GLC 같은 경우에는 258마력에 토크는 동일한 37.7 토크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아무래도 연비 부분은 디젤이 12.1 정도 나오기 때문에 BMW가 좀 유리하겠지만 실제 디젤 사건 이후로 디젤의 선호도가 좀 없기 때문에요. 아마 구매하신다 그러면 지금 보시고 있는 Q5나 아니면 GLC 300 4MATIC 모델이 가장 경쟁적으로 많이 겹치지 않겠나 좀 생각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독일 3사 모델을 비교하다 보면 너무나 유사한 부분을 많이 찾게 되거든요. 이런 테크니컬적인 부분보다는 디자인이라던가 이런 부분, 이 차가 좀 스탠다드한 프론티어 모델인가 아닌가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Q5를 상당히 좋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트렁크 부분, 조개 타입으로 열리는 트렁크 부분이거든요. 미국차 링컨에서 최근에 나온 SUV 중에 코세어라고 하는 모델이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도 Q5의 트렁크 부분을 좀 카피를 많이 했어요. 이 조개 타입으로 열리는 이런 트렁크 부분을 많이 카피를 했는데 아무래도 좀 시장을 선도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다른 타사 브랜드에서 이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채용을 하고 디자인을 좀 흡수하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X3나 GLC도 상당히 좋은 모델이겠지만 시장을 선도해가는 그런 느낌은 거의 없었다고 봅니다. 물론 아우디의 디젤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GLC라던가 또는 X3가 Q5하고 경쟁할 만한 차종이라고 저는 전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만 지금 현 상황에서 라인업이 좀 축소되어 있고 약간 움츠려돼 있는 그런 와중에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약간의 그런 부분만 감안한다 그래도 Q5가 상당히 좀 경쟁력이 있는 디자인과 뭔가 시장을 조금만 회복된다 그러면 선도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아니겠느냐 생각이 됩니다. 아우디가 시장을 상당히 선도한 그런 디자인이라던가 또는 이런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dynamic turn signal도 국산차들도 프리미엄 브랜드 중에서 많이 카피를 하고 있는 그런 turn signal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매트릭스 LED는 아쉽게 지금 Q5에는 채용되지 않았지만 이런 매트릭스 LED도 상당히 아우디가 앞서가는 그런 디자인 중에 하나였고요. 지금 그릴 같은 부분도 다른 브랜드에서 적극적으로 채용을 하고 카피를 하고 있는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이런 오각형, 육각형으로 되어 있는 그릴, 여러분 요즘 최근에 차들, 특히 현대자동차나 제네시스라던가 이런 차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만큼 아우디는 경쟁사보다 앞서가는 디자인, 그 다음에 퍼포먼스, 테크놀로지 이런 부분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그런 독일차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 핸드폰을 보게 되면 상당히 애플이라던가 이런 혁신적인 브랜드들을 많이 만나게 되잖아요. 저는 자동차에서의 이런 혁신은 특히 독일차에서는 아우디가 최신 기술과 최신 혁신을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브랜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물론 Brand value에서는 벤츠라던가 또는 BMW가 다소 조금 더 국내에서 인지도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실제 그런 우리가 느끼는 소문이라던가 이런 걸로 느끼는 brand value를 제외하고는 독일차라는 타이틀 하나만 놓고 봐서는 아우디 Q5가 경쟁차보다는 훨씬 더 좋은 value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BMW나 벤츠 타시는 분들은 전혀 제 이야기하고는 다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에이텐트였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신청은 제가 좋은 영상을 찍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